안녕하세요. 한동하의 식이보감입니다. 오늘의 식이보감 주제는 바로 작약입니다. 산책로나 정원에 보면 화사한 작약꽃이 피었습니다. 작약은 꽃이 예뻐서 관상용으로도 많이 심지만 뿌리를 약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약용식물로도 활용됩니다. 오늘은 작약의 모든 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작약은 미나리 아제비과 작약 속의 식물입니다. 영어 이름으로 피온이라고 하는데 그리스 신화에서 작약을 약으로 사용한 파이온의 이름에서 유래되었습니다. 파이온은 신들의 상처를 치료해주는 신들의 의사 이름입니다. 작약은 한자로 작약이라고 하는데 꽃이 예뻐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본초 강목에는 작약은 작약이다. 작약은 아름다운 모습이다. 이 풀은 꽃의 용모가 아름답기 때문에 이렇게 이름 지어졌다라고 했습니다. 작약꽃은 모란꽃과 비슷합니다. 그러나 작약은 풀이고 모란은 나무이기 때문에 쉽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모란은 한자로 목단이라고 하는데 목을 나무 목으로 기억하면 쉽겠습니다. 작약은 이별의 꽃입니다. 본초 강목에는 한시의전에서는 작약은 이별의 풀이다 라고 했습니다. 동자가 이르기를 작약을 일명 장리라고도 하므로 장차 이별할 때 준다 라고 했습니다. 다른 서적에는 장리 대신 가리라고 했습니다. 둘 모두 떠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작별할 때 작약꽃을 꺾어줬다고 합니다. 시경에는 작약지증이란 단어가 나옵니다. 증자는 설문해자에 증, 완호, 상송야 라고 했습니다. 완호, 상송을 해석해보면 사랑하고 좋아했지만 결국 서로 떠나보낸다는 의미입니다. 작약은 사랑의 꽃이 아니라 이별의 꽃입니다. 옛날에는 백작약, 적작약을 구분했습니다. 본초강목에는 적작약은 소변을 잘 나오게 하거나 기를 내리고 백작약은 통증을 멎게 하거나 혈을 흩어낸다고 했으나 현재는 구분 없이 작약으로 통용해서 사용합니다. 참고로 과거 백작약과 적작약의 구분은 꽃의 색이 아니라 뿌리 단면의 색으로 구분했습니다. 작약은 성질이 평이하면서 약간 차고 독이 없습니다. 동의보감에는 성질이 평하면서 약간 차고 맛은 쓰고 시다라고 했습니다. 일부 한의서에는 단지 기운이 평하다 또한 독이 약간 있다라고 했지만 기운은 차고 서늘하면서 무독하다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작약은 경련성 복통에 좋습니다. 본초 강목에는 사기로 인한 복통을 치료한다라고 했습니다. 동의보감에는 뱃속에 꼬이듯 아픈 것을 치료한다. 작약을 군약으로 하고 감초를 좌약으로 해서 달여 먹는다 라고 했습니다. 향약 집성방에는 상가를 치료하고 진통한다라고 했습니다. 상가는 배가 뭉치고 덩어리를 보이는 증상을 말합니다.
작약이 포함된 처방으로 대표적인 작약 감초탕이 있습니다. 동의보감에는 백작약 4돈, 감초 구운 것 2돈, 이 약들을 썰어 한 첩으로 하여 물에 달여 먹는다. 이는 중경의 오묘한 법으로 작약의 신맛으로 수렴하고 감초의 단맛으로 완화시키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한 돈은 3.75g입니다. 다만 속이 냉해서 나타나는 복통에는 주의해야 합니다. 배가 차면서 아픈 복통에는 효과가 없습니다. 경련성 복통을 치료하고자 할 때는 구운 작약으로 해서 작약초를 사용합니다. 술을 약간 적셔 굽게 되면 더욱 효과가 좋습니다. 특히 소음인들의 경련성 복통은 더더욱 작약초로 사용해야 합니다. 단지 말린 생작약을 쓰면 복통 설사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평상시에 볶은 작약과 구운 감초를 2대2의 비율로 섞어서 차처럼 끓여 마셔도 좋습니다. 작약은 또한 근육 경련에도 좋습니다. 동의보감에는 작약은 간을 보하고 속을 이완시킨다고 했습니다. 간은 근육을 주관하는데 간의 기운이 실하면 근육이 쉽게 뭉칩니다. 따라서 작약은 간의 기운을 풀어서 근육의 경련을 풀어줍니다. 경악전서에는 다리 근육에 경련이 일어나고 급하게 당기는 것을 치료한다고 했습니다. 평상시에 운동 후 근육통이 자주 나타나거나 쥐가 자주 나는 경우에도 좋습니다. 옆구리에 자주 담이 결리는 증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작약은 주로 소화기와 장의 기운을 조절합니다. 본초 강목에는 작약의 쓰임은 6가지이다. 비경을 안정시키는 것이 첫 번째이고, 복통을 치료하는 것이 두 번째이고, 위기를 수습하는 것이 세 번째이고, 설사를 멎게 하는 것이 네 번째이고, 혈액을 조화롭게 하는 것이 다섯 번째이고, 주리를 굳건히 하는 것이 여섯 번째이다 라고 했습니다. 6가지 증상 중 4가지가 위장과 소화기 관련 효능입니다. 기타로 혈액순환 촉진, 땀 분비 조절 기능 등의 효능으로 설명되어 있습니다. 작약은 설사 후중감을 치료합니다. 본초 강목에는 설사로 배가 아프고 뒤가 무지근한 증상을 멎게 한다라고 했습니다. 본초 강목에는 설사와 이질을 치료한다. 달여 먹거나 가루내어 먹거나 환으로 만들어 먹어도 좋다라고 했습니다. 특히 설사가 나타나면서 탈항처럼 항문이 빠질 듯한 통증이 있을 때 좋습니다. 작약은 수렴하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설사를 멎게 하고 땀을 그치게 하며 동시에 여성들의 자궁 하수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때는 작약과 황기를 같이 사용하면 더 좋습니다. 작약은 어혈을 제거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본초 강목에는 혈맥을 두루 통하게 하고 속을 느슨하게 하며 악혈을 흩어내 적혈을 몰아낸다라고 했습니다. 동의보감에는 혈비를 없앤다라고 했습니다. 혈비란 혈액순환 장애로 인한 저림을 의미합니다. 작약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효과가 큽니다. 작약은 또한 부인병의 특효입니다. 본초 강목에는 부인의 월경이 통하지 않는 증상을 치료한다. 여인의 온갖 질병, 출산 전후에 발생하는 여러가지 질병을 치료한다고 했습니다. 보혈제인 사물탕에 작약이 들어가는데 사물탕이 아니더라도 당귀와만 함께 사용해도 보혈작용이 강해집니다.
작약의 주성분은 파에오니플로닌으로 해당 성분은 진정, 진통, 항경련 효과와 함께 말초동맥 혈액순환 촉진작용, 심뇌혈관 보호, 혈압 강화 효과가 있습니다. 관절의 염증, 하지 불안 증후군에도 좋고 소화관 운동 능력을 향상시켜서 소화 흡수를 돕습니다. 작약의 다양한 효능들은 대부분 파에오니플로닌에 의한 효과로 볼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으로는 작약은 혈이 뭉친 것을 깨뜨리는 작용을 하므로 일반적으로 과도한 빈혈, 창백함, 냉으로 인한 설사, 산후에 오로가 이미 나온 경우, 복통이 그친 경우에는 사용하지 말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속이 차가워서 배가 아프고 설사를 하는 경우, 장 속에 차가운 것을 느끼는 증상에는 꺼립니다. 이별을 뜻하는 작약꽃. 작약은 장경련, 복통, 쥐남, 근육뭉침, 하지불안증후군, 월경통, 다양한 심혈관 질환과 이별하게 해줄 것입니다. 작약을 약으로 삼는다면 질병과 이별하게 될 것입니다. 영어로 peony라는 작약. 작약은 우리 몸을 건강하게 다시 피어나게 할 것입니다. 잘 들어보셨죠? 그럼 한동안의 식의보감 마칩니다. 감사합니다.